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나비타스 세미컨덕터입니다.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는 오월 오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주당 순이익은 육 센트의 손실, 매출액은 천사백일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는 작년 말 신기술을 공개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은 바 있는데요. 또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의 반도체 공급을 확대하는 등 우리나라 기업과의 협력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는 이천십사 년 설립된 회사로 미국 캘리포니아 토런스에 본사를 둔 차세대 전력 반도체 전문 기업으로 에너지 효율적인 질화갈륨 반도체에 대한 설계, 개발, 판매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전기차를 비롯해 전기 인프라, ai 데이터센터 등에 쓰이는데요. 이 반도체는 기존 실리콘 대비 최대 세 배 빠른 충전 속도와 세 배 높은 전력 밀도를 제공하며 에너지 효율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향상시킵니다. 또한 나비타스는 엔비디아와 함께 차세대 팔백 브이 HVDC 아키텍처에서 협업을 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는 반도체 팹리스 업종에 속한 기업으로 동종업계 회사로는 파워 인티그레이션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